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칠일 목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 년 자살 사망자 수로 추정했을 때 광명시의 경우 한 해 동안 약 이천여 명 정도가 자살 시도를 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 이에 광명시는 자살 예방과 생명 존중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십일월부터 광명시 자살예방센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광명시 자살예방센터는 광명시립노인요양센터 일 층에 위치하며 광명의료재단에 수탁해 운영합니다. 자살예방센터에서는 자살 예방에 대한 홍보와 교육, 자살 고위험군 발견 및 상담, 자살 시도자 사후관리와 자살 유가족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캠페인을 통해 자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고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는 등 자살 위험군을 조기에 발견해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등 사회 안전망 구축과 유관기관과의 협력체계 구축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예, 우선 이제 우리 광명시 자살예방센터는 경기도 최초로 어, 조례안에 의거해서 적절한 절차에 따라서 최초로 설립된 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광명 시민의 궁극적인 목적인 자살률을 낮추는데 제, 어, 목적을 생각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상담과 교육, 정신과 진료를 원하는 사람은 전화나 방문, 홈페이지 등을 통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상담 비용은 전액 무료입니다. 그동안 밤 늦은 시간에는 약을 살 수 있는 곳이 없어서 불편했는데요. 오는 십오일부터는 안전상비 의약품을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광명시 보건소는 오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광명시 관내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서 안전상비 의약품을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편의점 판매가 결정된 안전상비 의약품은 해열진통제와 감기약, 소화제, 파스류로 타이레놀정을 포함해 열세 종이 판매됩니다. 또한 일 인당 동일한 품목의 약품 한 개 포장 단위만 구입할 수 있고 십이 세 미만 아동은 구입할 수 없습니다. 안전상비 의약품을 판매할 수 있는 등록 대상 업소는 위해 의약품 차단 시스템이 설치된 소매점으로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해야 하고 판매자는 약사회에서 실시하는 사전교육 수료 후 약사법에 따라 보건소에 등록해야 합니다. 한편 광명시는 이번 안전상비 의약품 약국의 판매에 따라 시민들이 약국이 아닌 편의점을 통해 의약품을 구입할 수 있어 소비자 편의가 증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광명시 보육인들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고 한 해의 성과를 나누는 보육인 한마음 축제가 열렸습니다. 제칠 회 광명시 보육인 한마음 축제가 육 일 오후 여섯 시 반에 광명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양기대 광명시장을 비롯해 광명지역 어린이집 원장과 보육교직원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서울대 비바중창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일부 기념식과 보육유공자 쉰네 명에 대한 표창 수여, 이 부 정지훈 명지병원 교수의 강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양기대 광명시장은 이날 행사에서 일선 현장에서 영유아들의 보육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보육교직원들의 노고에 감사한다며 앞으로도 대체교사를 더 늘리는 등 쾌적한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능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행히도 큰 추위가 찾아오지 않아서 수능 한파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긍정적인 마인드 컨트롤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서 광명시 수험생들 모두가 그동안 자신이 갈고 닦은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